선동이 방어율이 1.4. 나쁘지 않은데? Oh shit. 선동이 방어율 나쁘지 않아. 아, SJTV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여기 노렸나 본데. 연투 따라오거나 여기 노리고 있다는데. 그러면은 연투 따라온다는 걸 일단 배제시키고 저기 노리고 있는 걸 한번 체크를 해봅시다. 여기 이렇게 돌렸죠. 그럼 여기 노리고 있는 거고 연투를 따라오지 않는 거죠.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요. 할 때, 공략을 할 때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상대방이 나오고 안 나오는 데를 생각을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조금씩 공략을 짜는 거야. 패턴을. 방금 아랫공 노렸죠? 대각선이기 때문에 여기 노리고 여기 노렸습니다. 그럼 여기를 한번 직구로 꽂아보자. 이번 어디 노리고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봅시다. 참았죠? 그리고 좀 더 두 개를 던져봅시다. 이번에도 참았죠? 그럼 여기는 아니죠, 일단. 여기를 최대한 배제시키고, 근데 여기서 또 여기를 넣으면 안 돼. 그러면은 다시 내가 두 개를 던졌기 때문에 상대방이 다시 여기를 세 번째 때는 여기를 노릴 가능성이 커요. 그 다음에 하나, 그 다음에 하나 빼고 다시 오는 방향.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해야 돼, 패턴을. 세 개니까 무슨 느낌이냐면 하나 넣고 하나 빼는 건 괜찮은데 하나 빼고 하나 넣는 거는 안 좋아. 무슨 느낌인지 알죠? 내가 이따 보여줄게. 하나를 스트라이크를 넣고 하나 빼는 거는 괜찮아. 근데 하나를 빼고 시작하고 그 다음에 하나 넣는 거는 안 좋습니다. 이렇게 하나 빼고 하나 넣으면은 하나 뺐다. 그럼 하나 좀 이번에 한번 뺐는데 한번 넣지 않을까라는 그 심리가 있거든. 그래서 하나 빼고 하나 넣으면은 안 치네요. 그래도 안 돼. 아니야. 그래도 안 돼. 그래도 하나 빼고 하나 넣지 마. 그건 안 돼. 아, 이번에 넣어볼게. 아, 이번에 좀 너무 뻔한가? <laughs> 다시 이쪽으로. 득. 바꿉시다. 바람이 안 불 때는 엄천이 체인지업만한 게 없지. 구질 높은 애들이 좋습니다. 이거 스탠 높은 애들이 좋아요. 그래야 타구가 안 뻗기 때문에. 연투? 연투 한번 던져봐. 아까 한번 따라왔거든요, 연투. 참았죠? 그러면은 이런 경우는 어디야? 여기랑 여기는 일단 아니야. 여기랑 여기 노리고 있었어. 그러면은 헛스윙 요도를 할 거면은 이런 데를 하나 던져보고 여기 참았죠? 그럼 여기 가능성이 높은데 여기를 던져볼까? 한번 여기 던져보자. 그죠? 여길 가능성이 높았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하나 더 노리고, 아! 잠깐만 걸리는데? 늦었다. 아, 나이스. 이렇게 운영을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체인지업으로 초구 하나 넣고, 여기 안 쳤죠? 여기 안 치면 내가 연투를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에 따라왔죠? 계속 생각을 해야 돼. 이번에 하나 더 빼. 근데 이 컨택 걸리거든요? 맞다. 그럼 여기 나. 그러면은 하나 더 던질 것 같은데 할 때 또 던지는 게 아니라 하나 빼야 돼, 그때. 여기는 자, 여기서 치라고 하나 준 다음에 참았고, 여기서 어떻게 운영을 하냐? 하나 더 던져. 좀만 더 나. 이것도 참았죠? 이러면 좀 어려워지는데? 아, 안 돼, 안 돼. 여기다 던지면 안 돼. 참아야 돼. 여기다 던지면 안 돼. <laughs> 좋았어. 개꿀. 이번 좀 빡센데. 한번 치지 마세요. 느린 애들 보여줬으니까 이번에는 구위 좋은 얘를 보여줘서 타이밍 뺏어야 되죠. 하지만 초구는 뭐다? 직구 독샷이다. <laughs> 그 다음 뭐다? 그 다음 꼽는 거지. 그 다음을 꼽아야지. 그렇지. 두 번째. 야, 김민호. 야, 10가 좋다. 그 다음 뭐다? 다시 직구 독샷 던져주고, 이번에 꼽는다고 생각을 하겠지? 그 다음이니까 직구 독샷 한 번 더 던지고, 이번에는 배트이 조금 나올 수밖에 없게 빠른 공 인코스 찔러주면 삼진. 여기 참았죠? 그 다음에 아니다, 좀 불안하니까 인코스 하나 더 여기서 이긴 거 한번 보고. 아, 그럼 여기 엮인데 생각을 해보자. 타이밍 한번 꼽읍시다. 이렇게 안전빵으로 하는 게 좋기 때문에. 형, 여기 던질 것 같아. 끝났다. 아씨, 안 본다. 아씨, 이게 안 넘어갔네. 팀배팅. 까비. 주자 플레이 잘하고 팀배팅 해야 돼요. 오케이, 팀배팅 했죠.
9회 말 1점 내기 때문에 팀 배팅도 중요합니다. 여기서 그냥 멀리 쳐야 돼요. 예, 땅볼 안 돼. 아, 땅볼도 상관없어. 아, 삼진 안 돼, 삼진 안 돼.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어차피 이분은 빼야 돼, 빼야 돼. 근데 주자 안 보내네. 이분은 삼진 잡으려는 피칭을 지금 마음 먹었기 때문에, 예, 유인구 위주로 피칭을 할 거야. 난 멀리만 치면 돼. 아, 잠깐만. 끝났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드디어 하나 마지막에 저를 던지네. 아, 이거 하나도 안 던지다가.